쌤, 내가 만약에 한 300만 원에 뭐 꽁돈이 생겼다. 사고 싶은 거 뭐예요?
300.
300. 아예 한 500까지 돼. 500까지 돼.
500?
네. 뭐 살래요?
스쿠터?
스쿠터? 오케이. 그러면은 제가 요거 제 카드예요. 자, 중지만 요렇게 한번 해봐요. 요렇게. 중지만 요렇게. 그쵸? 요렇게. 중지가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절대 이렇게 딱 하고, 자, 카드를 저기다 사이에 제가 이렇게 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비틀면 안 되고 이렇게 떼야 돼요.
어?
이렇게 떼야 돼요. 약지만, 약지만, 약지만 이렇게 떼. 카드가 떨어지면 제가 그거 사드릴게요. 자, 검지 떼봐요. 검지 떼지죠? 붙이고 새끼 떼봐요. 떼지죠? 자, 약지 떼봐요.
뭐지?
<laughs> 자, 10초 드릴게요. 10, 9, 8, 7. 아예 중지 떨어지면 안 되지. <laughs> 6, 5, 4, 3, 2, 1. 수고하셨습니다.
뭐야 이거?
수고하셨습니다.